현대 산타페 블랙 에디션은 그 이름에서 느껴지듯 강렬한 존재감과 독보적인 품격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도시의 불빛 속에서도 그리고 어두운 밤길에서도 이 차량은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닌 하나의 작품처럼 서 있습니다. 블랙 에디션만의 매트 블랙 외장은 강인하면서도 세련된 카리스마를 발산하며 보는 이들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습니다. 전면부의 대담한 그릴과 블랙 크롬 포인트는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담아내며 강렬한 첫인상을 완성합니다. 측면으로 이어지는 유려한 라인은 블랙 전용 알로이 휠과 어우러져 날렵한 역동성을 강조하고 있으며 roofline과 윈도우 몰딩까지 이어지는 블랙 컬러 디테일은 전체적인 디자인을 한층 더 완벽하게 연결시킵니다. Rear view에서는 블랙 배지와 블랙 크롬 마감이 조화를 이루며 산타페 블랙 에디션만의 특별함을 드러냅니다. 엘이디 tail lamp의 날카로운 빛은 밤에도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자신만의 존재감을 세상에 각인시킵니다. 실내 공간에 들어서면 블랙 에디션의 진가가 더욱 확실히 드러납니다. 블랙 가죽 시트와 레드 스티치의 조합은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전달하며 손끝으로 느껴지는 디테일 하나하나가 차별화를 보여줍니다. 대시보드와 도어 트림 역시 블랙 전용 소재가 사용되어 통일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파노라마 디스플레이와 ambient light는 미래적인 감각을 더하며 밤의 driving을 특별한 경험으로 바꿔줍니다. 성능 또한 블랙 에디션의 가치를 높여줍니다. 강력한 터보 엔진과 정교한 변속기의 조화는 도심 주행에서도 고속 주행에서도 부드러우면서도 다이내믹한 주행 성능을 발휘합니다. 현대의 첨단 에이치티알에이씨 사륜구동 시스템은 어떠한 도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하며 드라이버에게 자신감을 선사합니다. 정숙성과 승차감 역시 최상급 수준으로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안전사양은 현대차의 자부심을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차선 유지, 보조 충돌 방지, 보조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 탑재되어 운전의 피로를 줄여주고 가족 모두의 안전을 지켜줍니다. 아이들을 위한 뒷좌석 승객 알림 시스템과 안전 하차 보조 기능까지 포함되어 실생활에 꼭 필요한 배려를 보여줍니다. 현대 산타페 블랙 에디션은 단순히 블랙 컬러를 입힌 특별판이 아닙니다. 그것은 스타일과 성능 그리고 기술과 안전을 모두 집약한 현대 에스유브이의 결정판입니다. 강렬한 블랙의 카리스마 속에 숨어있는 디테일한 배려와 첨단 기술은 오직 이 모델만이 줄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Dream Car 채널에서 만나보는 현대 산타페 블랙 에디션. 이 차량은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당신의 라이프스타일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할 것입니다. 강렬함과 고급스러움, 그 모든 것을 갖춘 SUV 현대 산타페 블랙 에디션입니다.